천국이란 무엇인가 네 번째 시간으로 천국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천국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스위스 가보셨나요? 스위스? 저는 가봤어요. <laughs> 26년 전쯤에 스위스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요. 이 스위스가 자연이 아름답기로 소문나 있지 않습니다. 사진을 찍으면 그냥 엽서예요. 물감으로 막 그린 듯한 아름다운 풍광이 그 사진 속에 고스란히 담깁니다. 그 정도로 스위스의 자연이 아름다워요. 눈을 들면 곧 알프스의 소녀가 달려나올 것 같고, 또 만년설이 쌓인 알프스 산은 한낮에 태양빛이 쫙 비치면 아주 장엄한 광경을 연출합니다. 저녁에 영롱한 노을빛이 비칠 때면 신비롭기까지 해요. 그런데 이 스위스가 자연만 아름다운 게 아닙니다. 복지도 세계 최고의 나라예요. 교육, 의료, 주택 투표에 붙인 적이 있습니다. 이른바 기본소득 보장법이에요. 이 기본소득 보장법의 핵심은 직업이나 소득 수준에 상관없이 국가가 전 국민에게 최소한의 생활이 가능한 기본소득을 지급한다라는 거예요. 국가가 전 국민에게 최소한의 생활이 가능한 기본소득을 지급한다. 그리고 그 최소한의 금액도 정했는데 2,500 스위스 프랑, 호주 달러로 4,300불입니다. 만 18세 이상의 스위스 국민이라면 아무 조건 없이 매월 4,300불을 나라에서 지급한다. 매우 파격적인 법안이었어요. 그래서 유럽이 떠들썩했습니다. 저희 집은 만 18세 이상이 4명이에요. <laughs> 스위스에 살면 매월 정부에서 받는 돈이 무려 17,200불이나 됩니다. 1년이면 20만 6,400불이에요. 이 정도 소득이면 한 가족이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살 수 있어요. 쇼핑도 하고 외식도 하고 여행도 하면서 여유 있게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우리가 이민을 잘못 왔어요. <laughs> 호주가 아니라 스위스로 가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지상 낙원이라고 불리던 스위스가 이 법마저 통과된다면 그야말로 천국과 같은 나라가 되겠다. 정말 그럴까요? 정말 스위스가 천국이 될 수 있겠습니까?
스위스의 현실은 전혀 그렇지가 못합니다. 이 서유럽 국가 중에 최고의 복지 정책을 실시하고 있었지만 자살률과 우울증이 가장 높은 나라가 스위스입니다. 특히 젊은 청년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조기 자살률이 매우 높아요. 이미 지상낙원을 이루었다는 평가를 받고 곧 천국이 될 거라고 하는 스위스인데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일까요? 왜 그토록 많은 인생들이 우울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것일까요? 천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스위스는 천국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돈으로부터 오는 게 아니에요. 천국은 복지 정책을 통해서 오는 것도 아닙니다. 천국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의 씨앗이 내 마음밭에 떨어짐으로써 오는 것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영원한 천국, 진정한 천국입니다. 따라서 설령 기본소득 보장법이 통과된다고 해도 스위스는 결코 천국이 될 수 없습니다. 그걸 알았는지 국민투표 결과 스위스의 기본소득 보장법은 부결되었어요. 이민 가도 소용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천국이라고 했습니다. 그 천국은 내세에도 있고 현세에도 있습니다. 즉 천국은 하늘에도 있고 동시에 이 땅에도 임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그 하늘에 있는 천국을 이 땅에 가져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계신 곳은 천국이 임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는 천국이 임합니다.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은 그 어디나 천국인 거예요. 다만 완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천국은 아직 미완성이에요. 실제로 우리의 삶은 기쁘고 행복한 날도 있지만 눈물 나도록 슬프고 고통스러운 날도 있습니다. 생명이 탄생하는 환희도 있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야 하는 죽음도 있습니다. 그것은 천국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은 미완성이고 아직은 진행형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신학에서 already but not yet이라고 표현합니다. Already but not yet. 천국은 already 이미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하나님의 나라 천국도 함께 임했어요. 그러나 but not yet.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언제 완성되는가? 예수님이 다시 오는 날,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그때 이 땅에 임한 천국이 완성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천국은 이미 임해 있지만 그래도 슬픔이 있고 고난도 있는 거예요. 예수 믿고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는데 우리의 삶이 온전히 거룩하지 못한 것도 그 때문입니다. 내가 구원을 받았지만 결국에는 육신도 죽음을 맞이해야 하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국은 완성을 향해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천국은 자라가고 있습니다. 천국은 그날에, 그 마지막 때에 완성됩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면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완성이 됩니다. 그날까지 날마다 날마다 자라가야 하는 것이 천국이에요. 오늘의 본문도 날마다 자라가는 천국의 본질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31절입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예수님은 천국이 마치 밭에 심은 겨자씨 한 알과 같다고 하십니다. 이 겨자씨는요, 당시에 가장 작은 씨앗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천국이 처음에는 그처럼 작은 씨앗으로 시작이 됩니다. 천국이 심겨질 때는 가장 작아서 눈에 잘 띄지도 않고 가장 작아서 보잘것없는 겨자씨 한 알과 같습니다. 한 알이에요, 여러분. 한 알. 뭐 겨자씨가 10알, 20알도 아니고 한 알뿐입니다. 천국이 얼마나 위대한 나라입니까? 천국은 가장 아름다운 나라요, 가장 행복한 나라입니다. 또 천국은 영원하고 무궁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처음에는 미약합니다. 크지 않아요. 천국은 처음부터 크게 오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떨어질 때 가장 작은 겨자씨 한 알로 심겨지는 나라가 천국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처음부터 큰 것을 원합니다. 처음부터 큰 집을 원하고, 처음부터 큰 성공을 원하고, 처음부터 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심지어 키도 큰 키를 원해요. 키가 작다고 못하는 것도 없는데.
그렇게 우리는 첫 술에 배부르기를 원합니다. 처음부터 대박 나기를 원해요. 하지만 천국은 다릅니다. 천국은 처음부터 크지 않아요. 천국은 크게 시작되지 않습니다. 아니, 천국은 가장 작게 시작합니다. 가장 작은 겨자씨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천국이에요. 교회 사역과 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겉보기에 거창하고 큰 사역만 진짜 사역이라고 착각합니다. 뭔가 대단한 일을 이루어야만 봉사를 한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시작도 작은 것부터입니다. 작은 일부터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가 큰 일에도 충성할 수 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겨자씨 같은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다. 작은 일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작은 일부터 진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가장 작은 자를 섬기고, 가장 작은 일에 헌신하고, 가장 작은 것을 귀히 여길 때 천국이 시작됩니다. 제가 주일 예배를 준비하면서요, 설교 준비도 하지만 이 PPT 슬라이드 준비합니다. 제가 준비하면 그 다음에 우리 이재원 집사님이 쫙 수정을 하시는데 이거 준비하는데도 몇 시간 걸려요. 이거 준비하는. 작은 일이잖아요. 설교보다 목사한테는 작은 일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얼굴을 생각하면서 어떤 폰트로 잘 보일 수 있을까? 영어로 부를 때는 폰트를 좀 더 크게 하고, 한글로 부를 때 한글 폰트를 좀 더 크게 하고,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준비합니다. 이게 준비가 잘 돼야 설교도 잘 된다고 제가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날 갑자기 신앙이 깊어지고 뭐 기도가 술술 나오고 성령이 충만해지는 게 아닙니다. 작은 모임, 작은 집회에 내가 충실할 때 가능한 거예요. 신앙에서 가장 작은 일은 주일 예배예요. 주일 예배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주일을 성수하는 정도가 아니라 주일날에는 지각도 하지 말아야 돼요. 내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는 예배 시간부터 잘 지켜야 합니다. 그게 가장 작은 일이에요. 예배 시간 지키는 게. 교회 봉사도 남들이 잘 알아주지 않고 귀찮아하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그 작은 일부터, 작은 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내 안에 천국이 시작됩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이듯 천국은 가장 작은 겨자씨 한 알로부터 움터옵니다. 그리고 성도 한 사람이 새로워지면 교회가 새로워지고, 교회 하나가 새로워지면 이 나라가 새로워집니다. 나 한 사람이 변하면 이 세상이 천국으로 변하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일 예배에 충실하고 작은 자를 사랑하고 작은 일에 충성하면서 내 안에 시작되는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을 경험하기 바랍니다. 가장 작은 모습으로 천국은 시작됩니다. 그러나 그 모습 그대로 머물지 않아요. 천국은 자라갑니다. 천국은 성장하고 확장되어 갑니다. 본문 32절입니다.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라. 천국은 처음에는 모든 씨보다 또 더 작은, 가장 작은 겨자씨로 뿌려집니다. 하지만 그 후에는 싹이 나고 키가 자랍니다. 풀만큼 자라고 줄기가 자라고 언젠가는 풀보다 큰 나무처럼 자라갑니다. 그래서 공중의 새들이 와서 깃들 만큼 무성한 나무가 됩니다. 여기에서 공중의 새는 이방인들을 가리킵니다. 믿음이 없는 불신자들이에요. 그런 불신자들조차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 천국에 깃들 만큼 천국이 큰 나무로 자라갑니다. 정말 시작은 미약했는데 나중에는 창대해지는 것이 천국이에요. 그래서 날마다 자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끊임없이 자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자라가야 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들쭉날쭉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라가야 되는데 어느 날은 열심히 했다가 또 어느 날은 시들해집니다. 어느 날은 금식하면서 기도했는데 어느 때는 내가 언제 기도했지? 기억도 가물가물해요. 하루는 천사가 되었다가 하루는 마귀로 돌변합니다. 이런 신앙생활로는 믿음이 자랄 수가 없어요. 내 안에 심겨진 천국이 자라지 못합니다. 꾸준해야 돼요. 신앙생활은 무엇보다 지속성이 중요합니다. 꾸준히 기도하고 꾸준히 말씀 보고 꾸준히 사랑하고 꾸준히 봉사해야 합니다. 그래야 내 안에 믿음도 꾸준히 자라고 동시에 내 안에 심겨진 천국도 꾸준히 자라갈 수 있습니다. 10년, 20년 신앙생활 했는데 그냥 믿음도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는 건 퇴보한 거예요. 왜? 다른 사람들 다 자라가고 있는데. 꾸준히 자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천국은요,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세속적인 성공을 천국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천국을 이 세상에서 찾아요. 세속적인 성공에서 천국을 구합니다. 로마서 14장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본문에서 먹는 것, 마시는 것이 세속적인 욕망, 세속적인 성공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천국은 고작 그 먹는 것, 마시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은 그 정도의 레벨이 아니에요. 천국은 세속에서 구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천국은 성령 안에서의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내가 성령 안에서 정말로 의로워지고, 내가 성령 안에서 정말로 참된 평화를 누리고, 그래서 내 삶에 언제나 희락으로 충만해지는 것, 그것이 천국인 거예요. 가진 것은 많은데 내 마음이 괴로워요. 먹고 마시는 것은 풍족한데 내 마음에서 평안이 사라졌습니다. 분주하기는 한데 삶의 기쁨이 없어요. 그 인생이 과연 천국이 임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스위스에서 그 좋은 기본소득 보장법이 통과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먹고 마시는 게 그렇게 풍족한데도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이 그렇게 많았던 스위스예요. 그런데 먹고 마시는 게 더 풍족해진다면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할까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들도 진정한 천국은 먹고 마시는 것에 있지 않음을 깨닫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 우리가 누려야 되는데 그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먹고 마시는 것을 따지고 보면 그것도 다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먹고 마시는 것도. 그런데 그걸 더 많이 먹겠다고, 더 많이 갖겠다고, 그것 때문에 바쁘다고 하나님에게서 점점 멀어진다면 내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인 천국이 어떻게 자랄 수 있겠어요? 성령 안에서 점점 점점 멀어져서 성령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떠나서 어떻게 천국을 누릴 수 있어요? 논리적으로도 성립이 안 돼요. 영적인 원리이지만.
솔로몬이 처음에 얼마나 믿음이 좋았습니까? 우리가 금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지금 솔로몬에 대해서 다 배웠는데, 그가 처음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 1000번째의 예배를 드릴 만큼 믿음이 신실한 왕이었어요. 하나님도 솔로몬이 마음에 드셨던지 그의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물으셨어요. 내가 너를 위해 무엇을 줄꼬? 솔로몬이 대답만 하면 무엇이든지 다 주겠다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때 솔로몬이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솔로몬은 물질을 구한 것도 아니었고 오래 살고 싶어요 라고 말한 것도 아니었고 저 원수 좀 죽여주세요 라고 구한 것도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솔로몬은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올바르게 재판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간청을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솔로몬이 너무도 마음에 드셨습니다. 그래서 이같이 말씀해 주십니다. 열왕기상 3장 12절로 13절입니다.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하나님은 솔로몬이 구한 지혜를 주셨어요. 그런데 그 지혜가 어느 정도 수준인가? 솔로몬 전에도 없고 솔로몬 이후에도 없을 만큼, 즉 인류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자를 솔로몬으로 택하신 거예요. 그렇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광도 주셨는데 그 또한 이 세상에 있는 어떤 왕들의 부귀와 영화보다 더 많은 부귀와 영광을 솔로몬에게 주셨어요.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다 보너스로 주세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비밀을 모르고 이 간단한 영적 원리를 모르고 복잡하게 이것도 주세요, 저것도 주세요, 주님 저는 이걸 원해요, 내가 원하는 것만을 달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보너스 받을 수 없어요. 그래 하고 탁 그것만 주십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했습니다. 1000번째의 예배를 드리면서 솔로몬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혜를 구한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솔로몬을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게 하시고 또한 가장 부요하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런 솔로몬에게서 지혜를 구하기 위해 사방 천지의 사람들이 금은보화를 싸들고 솔로몬을 찾아왔어요. 때문에 솔로몬의 부귀와 영화는 점점 더 커져만 갑니다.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었어요. 그런데 솔로몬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그의 마음에서 하나님이 떠나갑니다. 하나님이 주신 부귀와 영화를 하나님보다 더 신봉하게 됩니다. 이방 여인과 쾌락에 빠지고 이방 우상을 위해 산당을 짓고 이방의 우상들을 숭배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물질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더 열심히 섬겨야 하는데 자기 자신의 욕망을 위해 사용했던 겁니다. 그와 같은 솔로몬의 심령에서 천국이 자라갈 수 있겠습니까? 천국이 흥왕해 갈 수 있겠어요? 단연코 없습니다. 하나님이 멀어지는 순간 결국 솔로몬의 부귀와 영화도 쇠하고 그 강성했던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두 토막이 나고 말았어요. 당연한 결과입니다. 왜냐하면 솔로몬 안에 있던 생명, 하나님의 생명이 사라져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생명을 잃어가고 있었어요. 무엇이든 자라기 위해서는 생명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생명. 이 생명이 죽음도 삼키고 없는 것도 존재하게 합니다. 그리고 생명은 자라게 해요. 천국도 마찬가지예요. 생명이 있어야 자라합니다. 그런데 그 생명은 예수님의 생명이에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천국은 오직 예수님의 생명으로 자라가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다 구원받습니다. 그 구원은 완전한 구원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구원받기 위해서 내가 뭘 더 열심히 한다거나 공로를 쌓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 왜? Already 이미 나에게 예수님의 생명이 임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은 부활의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는 한 내가 받은 구원도 영원합니다. 죽어도 다시 살게 되는 구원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야 돼요. 구원받은 이후에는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인간의 생명은 쇠할 수밖에 없어요. 죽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생명으로 살아간다면 영원한 거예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죄된 옛 삶, 즉 나의 욕망을 위해 살고 내가 주인 되어 살았던 나의 삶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때 나의 옛삶은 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요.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거예요. 삶의 주체와 방향과 주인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예수 믿기 전과 후가 뭐가 달라졌는가? 내 인생의 운전대를 누가 쥐고 있느냐 이거예요. 예수 믿기 전에는 내가 내 인생의 운전대를 쥐고 내가 가고 싶은 곳 어디든 마음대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고 난 이후에는 그 인생의 운전대가 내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왜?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셨고 예수님이 내 삶의 주관자가 되셨습니다. 그런즉 이제는 주님의 뜻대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주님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그때 내 삶은 예수님의 생명으로 충만해지고 내 안에 천국은 날마다 날마다 자라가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명으로 충만해지고, 그래서 내 안에서 천국이 자라가는 비밀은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삶의 운전대는 누가 쥐고 있습니까? 여전히 나입니까? 아니면 주님이십니까? 그 대답이 천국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천국과 같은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지금 겨자씨만큼 작은 교회이지만 무성하게 자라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상처 입은 인생들, 지친 영혼들이 찾아와서 구원받고 쉼을 얻는 천국과 같은 교회를 우리가 일구어 가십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의 생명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예수님이 이끄시는 대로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십시오. 그래서 우리 모두 예수님의 생명을 품고 천국을 이루어가는 이 땅의 천국의 겨자씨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마음밭에 겨자씨 하나를 뿌리시고 우리 안에 천국이 심겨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들쭉날쭉하는 신앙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꾸준히 자라가길 원합니다. 날마다 자라가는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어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안에 예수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고 우리 안에 천국이 날마다 자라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땅의 지친 영혼들을 위한 안식처가 될 수 있도록 큰 나무로 자라가게 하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